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로 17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요즘에 각 나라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가정에서 가족들과 지내는 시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갑작스러운 이러한 상황 가운데 평상시 가족관계가 좋았던 가족들은 오히려 더 행복해하는 반면 평상시 가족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오랜 시간을 한 공간에서 같이 지내야 되니 오히려 가정불화가 늘어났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참 인격적으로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사하고 2년 가까이 되는데요. 큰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참 훌륭하신 것 같아요. 오히려 저희 집에서 큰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요. 불과 며칠 전에 드디어 큰 소리가 났습니다. <laughs> 예, 집에서 이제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는 좀 어떤 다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가정불화로 119에서 출동하는 일이 보다 더 많아졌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습니다. 자녀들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일어나 보면 아빠가 없고 잠들면 아빠가 들어와서 아빠 얼굴을 잘 못 보다가 생각지도 않게 아빠 얼굴을 많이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엄청 좋았다가 이 잔소리가 많아지니까는 점점 싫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때에 우리들은 자녀들과 어떻게 또 좀 잘 소통할 수 있을까, 우리 가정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교훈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이와 같은 교훈을 누구에게서 배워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질문을 해보면, 제가 인생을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아는 것 하나는요, 하나님처럼 하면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만 잘 배우고 행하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셨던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아들 되신 예수님께 어떻게 잘 소통하고 어떻게 축복했는지가 드러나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좀 잘 배웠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 어떤 말씀을 어떤 상황 가운데 어떻게 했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세 가지 교훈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 그런 사건이었고요. 동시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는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 원어적으로 보면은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뜻밖의 일이 일어났다라고 표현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본문의 사건 이전에는요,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난 이후에 약 한 400년 동안 하늘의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 일은 과거 400년 동안 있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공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지는 것은 참 이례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이 공간 안에 같이 있었던 사람들은 아마 깜짝 놀랐을 것이고요. 이와 같은 뉘앙스를 잘 전달해 주기 위해서 마태는 이두라는 감탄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상황에 과거 400년 동안 하늘의 문이 닫히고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 시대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아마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긴장했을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말할 것도 없이 순간 집중력이, 이 촉각이 곤두섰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충격과 함께 야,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게 무슨 소린가 귀를 쫑긋하고 들었을 것 같은데, 그 음성이 무엇이냐면 17절 말씀 보니까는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개적으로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임을 선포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서 두 단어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단어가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심으로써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한 단어는 기쁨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기뻐하는 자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고 교훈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 첫 번째는 이 음성이 공개적으로 다수의 사람들에게 들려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배워야 될 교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듣도록 자랑했구나라는 이 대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는요, 자식 자랑을 하면 팔불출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희 팔불출이라는 말을 사전적인 의미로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찾아보니까는요, 이런 의미입니다. 10달을 채 못 채우고 8달 만에 나왔다는 뜻으로 몹시 어리석은 사람을 조롱하여 이르는 말을 팔불출이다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몹시도 부정적인 말입니다. 좋지 않은 어감이 강한 말인데 웬일인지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요, 선조들은 그 부모가 자식을 자랑을 하면 팔불출이라고 좀 놀렸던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이야기를 듣고요. 가끔 듣는 이야기가 막 자식을 자랑하면 야, 밥 사면서 자랑해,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것을 긍정적으로 밝게 참 행복하다 좋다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웬일인지 자식 자랑을 하면 팔불출인 것으로 그렇게 전달됐던 그런 어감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냥 가벼운 농담이면 상관이 없는데 진중하게 말하면 분위기가 좀 무거워지잖아요. 한국은 좀 안 좋은 문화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자식을 자랑하기를 원하는 부모님들이 많아서요. 이게 글을 좀 찾아보니까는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부모님들은 자식 자랑하기가 끝이 없는데 태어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요, 콧날이 오똑하대요. 연예인 시켜야 되겠대요. <laughs> 태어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손가락이 길대요. 그래서 피아니스트 시키면 될 것 같다고. 조금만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뒤집는 게 빠르다 그러고요. 목도 잘 가눈다 그러고 조금만 빨리 걸어도 야 이제 뭐 잘 걸을 뿐만 아니라 조금 있으면 뛰겠다. 심지어는 조금만 있으면 운전도 하겠다. 이제 그런 자랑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되게 행복하고요. 아, 참 저런 자랑이 나도 가슴이 뿌듯한데 정말 진실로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자랑할 때에 그 이야기를 자식이 들으면 얼마나 행복해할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자식을 자랑할 때 특별히 많은 사람 앞에서 공개적으로 자랑을 하는데 그것이 진실일 때는요, 그 행복의 전달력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주변에서 자꾸 핀잔을 줘요. 그러나 저 여러분들은 자식을 자랑하는 누군가를 만나면 절대 핀잔 주지 말고요. 참 좋다고, 나도 자식 자랑 좀 하겠다고 그렇게 맞장구를 좀 치면서 서로 행복한 시간을 좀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 공개적인 자리에서요, 자식들 자랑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왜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하셨거든요. 하나님이 하셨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공개적인 자리에서 좀 자랑할 것은 많지만 겸손하기 위해서 좀 자녀들이 좀 못난 것을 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면 나도 해도 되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400년 만에 하늘 문을 열고 하신 첫 마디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말씀이었다면 우리도 가끔 내가 많은 말을 안 하지만 내 입술을 열어서 하는 첫 마디가 자식 자랑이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공개적인 자리에서 오늘 이후로 자식 자랑을 좀 많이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꼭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좀 들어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자식뿐만이 아닙니다. 가족 자랑도 남편, 아내 자랑도 좀 마음껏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이라면, 두 번째는요, 사랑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사랑한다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집니다. 그럼 사랑한다는 말을 들었는데 막 언짢아지고 기분이 나쁜 경우는 극히 드물잖아요. 사랑한다는 말 자체의 위력이 놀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심지어는요, 사랑한다는 말이 식물에게 들려줘도요, 그 식물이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납니다. 이제 막 갓 지은 밥을요, 한 달 동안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잘 안 썩어요. 이쁜 곰팡이가 나고요. 이제 갓 지은 밥에다가 너 싫어, 너 미워 그러면 한 달 만에 시커멓게 썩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본 기억이 있거든요. 여러분, 인격이 없을 것과 같은 밥알도 사랑한다라고 말을 해주면 건강하게 오래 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물에요, 사랑한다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이 물 입자가 아주 아름답게 바뀐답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셔요. 우리 사람의 몸의 70%가 물이래요. 자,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사랑한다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랑하는 자녀들의 몸의 70%의 물이 아름다운 입자로 바뀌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해서 건강하게, 튼튼하게, 행복하게 바뀌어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라고 고민을 해보면 아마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사랑스러우면 하지 말라 그래도 하겠다.
평소 말을 잘 듣고 자기 일을 알아서 잘하면 내가 목사님 시키지 않아도 내가 알아서 사랑한다고 한다고. 그런데 속에서 열불이 나는데 어떻게 내 감정에 솔직하지 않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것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 사랑한다라고 고백했을 때 원어로 보면 아가페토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요. 이 단어는 아가파오에서 유래한 형용사로 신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아가페를 많이 알고 있는데요. 동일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적인 사랑, 상대방의 인격, 실력, 삶, 그것과 상관없이 그냥 사랑을 주는 자가 신적인 사랑을 가지고 아낌없이 사랑한다라는 표현으로 아가페토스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 생명의 삶으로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묵상을 하면 할수록, 주일날 오전에 죄송합니다. 묵상을 하면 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세상 말로 미친 것 같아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본인의 조상 때로부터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했잖아요. 노예살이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10가지 이적으로 그 애굽 종 되었던 곳에서 탈출시키셨어요. 광야 40년 동안 풀 한 포기 잘 자라나기 어려운 그 땅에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내려주시고요. 반석에서 물 내시고 그 어려운 곳에 의복, 옷이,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특별한 사랑으로 이끄셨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요. 조금만 목말라도, 조금만 먹을 것이 없어도 이내 목이 곧은 백성들처럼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조금만 마음이 어려우면요, 막 모세를 막 돌로 때려서 죽여버리려고 그래요. 그게 모세를 향하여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평가를 내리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지 않고 늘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잘해주셨던 것 기억하지 않고 삶 가운데 조그만 어려움이 오면 금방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신명기 말씀도 출애굽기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잖아요. 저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지금도 얼마나 파렴치하고 거짓말도 잘하고 늘 바르게 살겠다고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경우가 많은지 저도 저희 죄가 큼을 고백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저희 행위대로 저를 대해주시지 않으셨더라고요. 만약에 그랬다면 저는 이 땅에 존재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늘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저를 사랑하시고 아껴주시고, 오늘 저는 또 찬양할 때 마음에 울컥했는데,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참 희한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런 죄인, 이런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셨잖아요. 그래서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근데 왜 우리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말을 잘 들을 때만, 자기를 알아서 잘 할 때만, 내 통제에 잘 따를 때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지, 내 감정을 속일 수 없다고 왜 그렇게 말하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도 사랑하는 자녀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아껴주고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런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내 감정은 그것이 아닌데 사랑한다고 말하기가 참 죄스럽다, 잘 안 된다. 네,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저도 부산에서 오래 살아서 무뚝뚝한 경향이 있어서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것 아십니까? 배우들이요, 연기를 잘하기까지 말로 할 수 없는 연습을 반복한대요. 훌륭한 대배우들이요, 처음부터 연기를 그렇게 잘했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대요. 심지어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나는 배우의 길이 아닌가 보다라고 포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도전해보자라고 도전을 해서 지금 대배우가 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다 연습을 하고 노력한 끝에 이제 훌륭한 연기자가 되는 것처럼, 그럼 처음부터 사랑한다는 표현이 쉽지는 않아요. 관계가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관계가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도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한 겁니다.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말해놓고 나면 상대방 이전에 막 나도 이상해요. 나도 막 소름 끼치고 막 내 옷이 아는 걸 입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반복적으로 연습해야만 됩니다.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요. 사랑한다 라고 말을 하면은요, 이 말이 상대방에게 들려지기 이전에 내가 먼저 듣거든요. 그러면 몸의 70%가 물인데 사랑한다라는 말을 내보낼 때에 내 몸의 물들이 먼저 아름다운 결정체로 반응해요. 마음도 행복해지고요, 건강해지고 감정도 좋아지는 거예요. 또 이 이야기를 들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처음부터는 아닐 거예요. 서서히 서서히 반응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마 그 이야기는 들어서 다 잘 아실 겁니다. 우리들의 뇌가요, 똑똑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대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 되게 안 좋아요. 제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요, <laughs> 기분이 되게 안 좋아요. 누군가에게 뭐 좋아한다고 말할, 뭐 웃을 상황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큰 소리로 하하하 몇 번만 웃으면은요, 이 뇌가 우리 몸에서 엔돌핀을 막 만들어낸대요. 지금 내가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 뇌가 잘 모른대요. 큰 소리로 웃기만 하면 그냥 막 반사적으로 막 본능적으로 엔돌핀을 만들어낸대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면은요, 내 기분과 감정과 상관없이 그 말을 듣는 내 몸이 먼저 반응해요. 아름다운 몸으로, 건강한 몸으로, 행복한 몸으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나가게 되면 어느 순간 말을 하는 나도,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랑하는 자녀들도 행복하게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훈련하는 거예요. 잘 안 돼요. 입 밖으로. 또 특별히 저희 아버님도 이제 부산에서 김해에서 오래 있으셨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못 하셨는데요. 그래도 나중에는 하셨어요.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연습하셔야만 됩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의 감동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요. 변함없이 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부모 되어야 되겠다라고 뜻을 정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기뻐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우리가 자랑하는 것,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 말해주는 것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기뻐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희 원어를 보면서 큰 깨달음을 얻었는데요. 원어로 보면 예수님의 과거의 모습, 현재의 모습, 미래의 모습까지 포함해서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하나님께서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기뻐한다는 것은 자랑한다, 자랑스럽다 라고 말을 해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고 공생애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를 자랑스러워한다. 너는 나의 행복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한 시점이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까지 포함해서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원어를 통해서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저희 집도 가끔 제 아내랑 제가 저희 사랑하는 아들의 어렸을 때의 사진 앨범을 꺼내서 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제 아내가 가끔 하는 말이 이 말이에요. 이때가 좋았어. 이때가. 아주 어렸을 때 말 잘 들을 때, 엄마 뜻에 잘 따라줄 때, 그냥 자는 모습만 봐도 사랑스러운 그때가 좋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고등학교 이제 2학년이 되니까 크기도 크고요. 이제 자기 주관이 이제 뚜렷해져서 쉽지 않아요. 여전히 사랑하지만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혹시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의 어느 한 시점만을 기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아주 어렸을 때, 말 잘 들을 때, 성공했을 때 그런 것은 아닐까? 그러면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향하여 내가 네가 자랑스럽다, 너는 나의 기쁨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요, 과거, 현재, 미래를 다 포함해서 언제 어느 때나 너는 나의 기쁨이고 자랑이다, 행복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도 여러분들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너를 참 기뻐한다, 너는 나의 자부심이다, 자랑이다라고 꼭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고요. 오늘 댁에 돌아가서 꼭 이렇게 한번 해보셔요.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우리 집에 내 딸로 내 아들로 이렇게 혀를 깨물죠. <laughs> 네. 태어나 준 것만 해도 내가 너무 고맙다. 내가 너무 행복하다. 너희 존재만으로 내가 너무 이 땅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 보석을 얻은 것 같다. 너 때문에 고맙고 사랑하다. 너는 나의 큰 자랑이다. 여러분 꼭 한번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요. 이렇게 하지는 마셔요. 들어가 집에 문 열자마자 들어가서 야! 오늘 목사님 이런 말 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맛있는 거 먹이고 가능한 집에서 초 하나 좀 다 켜놓고 불도 좀 끄고 내가 오늘 너에게 특별히 좀 고백할 말이 있다고 눈을 좀 지그시 바라보면서 그렇게 고백을 하면은요, 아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평생 기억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요, 뜻밖의 부모님이 그냥 본인들의 문제로 싸우잖아요. 그러면 자기 때문에 부모님이 싸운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대요. 아, 내가 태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집에 태어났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대요. 희한하죠. 단 한 번도 부모님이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근데 자녀들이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대요. 있대요. 그래서 자녀들이 큰 잘못을 하면 부모님에게 폐 끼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너는 나의 기쁨이다, 자랑이다, 행복이다라고 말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제 아들에게 이런 말을 했는데 지금도 잘한 것 같아요. 그냥 진중하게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 자신도 너를 용납하지 못할 만큼 큰 실수를 저지를 때가 있을 거야. 그래서 네 삶을 파괴해버리고 싶을 때가 있을 텐데 그때에 이 아빠가 엄마가 너를 조건 없이 정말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저는 제가 제 아들에게 이런 말 2번 이상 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봐도 잘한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꼭 힘이 될 수 있도록, 자기 인생을 포기하지 않도록, 자기 목숨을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꼭 이야기는 좀 한번 해주고 싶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을 해보면 자녀들이 좋아할까요? 낯설어 할까요? 어떨 것 같으셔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평소 가족관계가 좋았던 가족들은 아무렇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냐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나도 아빠 엄마 사랑한다고 이렇게 반응할 거예요. 평소 가족관계가 좋지 않았던 사람들은 왜 무슨 일이 있냐고, 어디 아프냐고, <laughs> 괜찮냐고, 코로나 걸린 거 아니냐고 그렇게 반응할 거예요. 괜찮습니다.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처음이 어려워요. 처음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그동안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많이 이야기 못해줘서 미안하다고, 오늘부터 아빠 엄마가 용기를 내서 하려고 하는데 자주 듣게 될 거라고, 사랑한다고. 아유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다음에 또 해요, 또 해요. 아 그러지 말라고, 좀 이상하다고, 좀 닭살이라고 또 해요. 여러분 한 10번 이상만 하면은요, 너도 나도 금방 적응이 됩니다. 어느 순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면 그냥 뭐 평상시 들었던 것처럼 반응을 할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연초가 되면은요, 우리 교역자들이 앞에 나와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인사 큰절하면서 가족 소개하잖아요. 그때 꼭 뭐를 붙이는지 아셔요?
사랑하는 아내 누구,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누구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기억하시죠? 그렇게 안 하면 죽거든요. 그거보다는 이제 아버지 학교를 이제 다 대부분 수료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이라고 이렇게 가족들을 소개하는 것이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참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때나 사랑한다라고 좀 고백을 해주고 내가 너는 나의 기쁨이다, 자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심방을 가서 큰 이제 감동, 행복을 느낀 적이 한 번 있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이셔요. 그 딸이 둘 있는데 큰 딸은 대학을 졸업했어요. 둘째 딸은 지금 대학생인데요. 심방 가서 이야기를 듣는데 그 자녀들이 고등학교 시절에 아빠가 퇴근하면은요, 앞뒤로 매달린대요. 앞에서 한 명, 뒤에서 한 명. 그리고 막 레슬링 하면서 논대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부럽기도 하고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가 되더라고요. 어떻게 사춘기를 막 지난 딸이 징그러울 것 같은 아버지를 너무 사랑해서 막 껴안고 막 레슬링하고 막 팔 비틀고 그렇게 하면서 논대요. 참 부러웠습니다. 부러웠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공개적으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계속해서 자랑하고 자녀들에게 시간만 나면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시간만 나면 너는 나의 기쁨이다, 자랑이다라고 고백을 하면 관계가 서서히 서서히 좋아져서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코로나19와 같은 팬데믹 상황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주 더 큰 것들이 반복해서 일어난대요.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지만 가을에는 더 강해질 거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보다 더 많은 시간들을 한 공간에서 가족들이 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늘 공개적으로 자녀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늘 사랑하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고백한 가족들은 관계가 좋아져서요, 그 시간들이 행복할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참 불편할 거예요. 마음이 어렵고 119 부르는 사건이 발생할 겁니다. 그렇게 되지 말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공개적인 다수의 사람들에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좀 자랑하고 또 가정이나 모든 곳에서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너는 나의 자랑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